안녕하십니까? 마이스중국어 제7과 기초 비즈니스 통역, 이번에는 회사 소개 두 번째입니다. 앞에는 우리 회사는 이렇다라고 얘기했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경제 관련된 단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단어들은 경제와 관련된 뉴스에도 많이 보실 수 있는데 나중에 시사 중국어 공부하실 때도 이 단어들 알고 계시면 충분히 이해하기가 쉬울 겁니다. 경제 뉴스가 숫자가 나오고 문장 구조가 아주 단순하기 때문에 단어만 알면 의외로 쉽거든요. 그래서 시사 중국어 공부하는데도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단어 먼저 보시면 신속하다, 迅速,迅速. 앞에는 위 발음이죠. 迅速. 성장하다라는 우리말로는 여러 군데 쓸 수 있는데 그 회사가 성장하다라는 의미로는 增长,增长. 그리고 연간 판매 年销,年销, 연销는 판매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출액 售额,售额, 售가 판매하다라는 의미가 있는 글자고요. 额가 금액이죠. 그다음 상승하다는 한자 그대로 上升,上升. 네, 단어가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기초 회화만 하신 분들은 여러 번 읽어서 입에 배시면 금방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자, 신속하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迅速,迅速,增长,增长,年销,年销,售额,售额,上升,上升. 네, 단어는 생소하지만 문장은 간단합니다. 我们公司 우리 회사는 每年 매년 迅速增长 신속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我们公司每年迅速增长。我们公司每年迅速增长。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 年销售额 연판매액이죠. 연매출이라고 보면 되고요. 一直 할 때 요 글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여기 제가 이게 글씨체 변경이 안 돼서 간화자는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一直 계속 上升 상승합니다. 자, 판매액이 상승하다. 중국어는 搭配 분명한 언어이기 때문에 여기서 자꾸 다른 단어 쓰면 안 되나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냥 나온 걸 열심히 쓰시면 됩니다. 年销售额一直上升。年销售额一直上升。 네, 두 문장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我们公司每年迅速增长。年销售额一直上升。
다시 붙여서 읽어볼까요? 我们公司每年迅速增长，年销售额一直上升。 네, 기초 경제 뉴스 보실 때도 도움이 될 만한 단어들이었는데요. 중국어 시사가 소설이나 이런 문학보다 훨씬 쉽습니다. 그래서 시사가 가장 최고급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시사 공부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신문 기사의 첫 단락만 일단 연습해 본다라는 의미로 먼저 이제 도전해 보시면 점점 길어지는 내용들을 이해하기가 쉬워지거든요. 그래서 첫 단락부터 한번 도전하는 이번 해 되셨으면 좋겠네요. 경제 관련된 단어가 앞으로도 계속 나올 예정입니다. 그럼 회사 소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